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아니 이거 어떻게 자를게 뭐야? 이렇게 처음 안 되죠. 밥은 포기해야 될 것 같아.
힘들 정도이기 때문에.
범규 씨 지금 굉장히 긴장했는데 태현 씨랑. 자,
뭐야.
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 애교. 네, 하시는 애교밖에 없었고. 이, 후, 야, 빵야, 빵야. 빵야.
날씨를 잃어버린 우리 시간 겨울에서 망가져 있어. Cause we lost the sun.
됐어. 맞아. 약간 진짜 저 실제로 녹음할 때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 하기 전에 숨을 계속 몰아쉬라고 해갖고 이러면서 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나왔어요.
눈이 원래 양쪽에 달려 있어.
봐봐, 봐봐.
야, 넙치 아니야? 야, 되게 접근 새롭다. 그 보통 같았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 그렇네. 옆면에서 보면 눈이 하나여야지. 옆에 눈이랑 입까지 다 달려.
이거 붙이려 너가. 아, 얘 이거 붙이면 안 될 것 같아.
보다. 근데 항상 1등만 알아주는 세상 너무 힘들잖아요. 3등까지는 알아봐주죠.
해.
맞아요.
1등을 하라고.
나 근데 진짜 편법 써서 바로 할 수 있지.
구역기 시대야? 야, UCLA.
뭐?
UCLA.
뭐 베어.
반복해 수없이 가는 선들이 같은 내 삶. 왼발은 말이면 오른발은 말이 편해. 왜 이럴지 나도 몰라. 세상 모든 게 선악과.
정긴 옥상에 더 괜히 가고 싶어. 정해진 문자 말투 난 지켜 지켜. 가볍게 있어. 숨이 붉게 만나 숨이 붉게 만나 날 비켜 비켜줘.
우리에겐 감각이 있어?
Playground, let's go. <laughs> 텔레파시, 텔레파시. 바로 통해버렸네. 아, 텔레파시. 아, 현진이 형과의 텔레파시 바로 통해버렸어.
하나,
나이스.
현진이 이 모자 그리려고.
그럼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거?
네.
어? 고마워.
귀엽다 너희. 귀엽다 너희. 귀엽다 너희. 되게 귀엽네.
고생하는데 혹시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합주야?
멋있게 하고 싶은데 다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귀엽게 하세요.
형이 귀여워요?
그니까 난 멋있게 하고 싶다니까.
나 형이 귀엽냐고요?
귀엽다기보다는 약간 섹시쿨 쪽이지.
주시쿨 아니야?
찢었다. 오늘의 MVP.
회색 차를 타고 빨간색 차도 타고 주황색 차도 타고 파란색 차도 타고.
가만 보자 이거. 아 죄송해요.
끝나면 내가 마지막으로 할 일 혹은 챙긴 물건.
형네 둘은 어떻게 할 거예요?
저는 이제 당연히 모아분들을 데리고 가야죠.
뭐야? 왜 저래? 뭐야?
하고 저는
아, 저 무서워.
아마 멤버들이랑 같이 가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질문이 세계가 불타버리면 내가 마지막으로 할 일이거든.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아, 죽기 전이었어요?
마지막으로 할 일.
수빈아 고생 많았고 꾸준히 연락하자. 고마웠고 다음에 한잔하자.
얘기해도 돼? 괜찮아?
아 이건 안 되려나?
안 되려나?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이제 말 안 되는 지 오래됐으니까.
그치.
내일 일단 5명이서 노래합니다.
아, 야 너무 중요한 스포인데?
아 이거 말하면 안 됐었나?
그러니까.
아 그냥 한 김에 하나 더 말해 그냥.
네.
하나 더 수빈이 형이 말했어.
네.
아
너 설마 근데 춤춘다고 하는 거는 너무 뻔하지 않나?
저희가 무대할 때 바지를 입고 합니다.
이거 중요하지.
진짜 중요한 스포야.
진심으로 바지를 입고 한다고?
사실 벗을까 고민했는데 이번에 입고 해보려고요.
진짜 중대 스포다. 와, 진짜 대량으로.
이거 아무도 몰랐겠는걸?
원하시면 벗어드릴까요?
와, 위험하다.
아, 따가!
빨리 미안하다.
잘 때렸어.
죄송합니다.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수빈이 형 나와줄 수 있어요 혹시?
그 범규야 좀만 조용히 해줄래? 내가 알아서 나갈게. <laughs> 어, 고마워 범규야.
네, 저 연준이 형 진짜 싫어해요. 와, 진짜 얼굴 막 치가 떨리려고요. 최수빈 진짜 최악이에요. 렌즈도 안 어울리고 이 파란 머리도 안 어울리고 이 옷도 안 어울리고 처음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싸그리 다 안 어울려요. <laughs> 별로예요. 너가 미워. 저리 가.
전 연준이 너가 싫어.
싫어.
지구상에서 진짜 제일 못생긴 사람이에요.
너가 제일 못생겼어. 너가 제일 못생겼다고. 근데 이 모든 게 뻥이랍니다. <laughs> 뻥일까요? 과연 뻥일까요? 뻥일까요?
음악 주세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했대요? 꼭 말해 좋다고 좋다고.
내가 한 게 있는데 에어뽀뽀라고. 에어뽀뽀 여기다 대고 나 맨날 모아분들한테 막 이러잖아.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코까지 해볼까요 한번?
아니고 그냥 우리 막내 생일 너무 축하하고 많이 사랑한다.
그 그 뭐지?
아니 그러니까 연준이 형 잘 어울리네요.
초등학교 때 무슨 무슨 스카우트 있지 않아요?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네.
맞아요. 약간 스카우트 느낌 나기도 하고. 근데 저 오늘 좀 어려 보이잖아요, 여러분.
어려워 보여.
<laughs>
야, 대박!
예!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넌 내 구원이었어. 너다 너다 너다.
뿅 하고 대기실에 나타난 아린
수빈입니다.
미친 듯 크게 웃어줘. 눈물은 이제 굿바이. 절대 뒤돌아보지 마. 두 손엔 honey.